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입니다. 여러분, 한미 미사일 지침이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 사 차 개정이 되었죠. 주요 골자는 팔백 킬로미터 이상, 사거리가 팔백 킬로미터 이상 날아가는 미사일에 대해서 고체 연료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한다는 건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까지는 어떻게 됐느냐? 먼저 한미 미사일 지침이 서로, 이게 지침이라는 것도 한미 미사일 협정이면 모르겠는데 지침이야. 지침이라는 건 특정 국가가 특정 국가한테 이제 요구하는 게 되겠죠. 미국이 대한민국에 요구한 게 맞아요. 왜 요구를 했느냐? 이게 좀 슬프긴 한데 역사적으로 좀 봐야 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 우리 박정희가 백곰 사업을 실시합니다. 백곰 사업이 뭐냐면 그 당시에 뭐 이제 그 청와대 기습 사건 같은 거 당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양을 때리고 싶은 거지. 평양 이상을. 근데 이게 사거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짜리 미사일을 만든 거야. 근데 미국한테는 이거 쉬쉬해야 됐거든. 그래서 이 미사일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칠십팔 년에 박정희가 만드는데 이 지미 카터가 미국 대통령이 이걸 격노합니다. 절대로 반대하는 거야. 니네 대한민국은 니네 그런 거 만들지 마. 왜? 미국은요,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얘들이 전쟁을 억제는 했지만 전쟁이 나면 이겨준다는 생각은 안 한 거야. 거기다가 닉슨 도, 독트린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것도 뭐냐? 자국이 해결을 하고 한반도에서 전쟁이 나면 핵은 우리가 핵전쟁이 나면 핵으로는 방어를 해주겠다. 즉 핵우산은 제공하겠지만 기타 나머지는 그냥 니네 일은 니네가 써라. 이게 이제 닉슨 독트린이죠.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그래서 그 당시에 주한 미군 사령관이 위컴 대장이었어요. 그래서 그 위컴 대장이 이제 한국한테 야 니네 미사일 개발하면 안 된다. 어? 미국이 가만 안 둔다. 그러니까 야 알았어 알았어 하고 그 당시에 노재현 국방부 장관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안 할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국가 간의 협정이 아니라 이게 애매해진 거야. 한미연합사령관이 주한 미군사령관 위컴이 얘기하고 노재현 국방부 장관이 대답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대통령하고 미국 대통령이 맺은 협정이 아니에요. 그래서 한미 미사일 협정이 아니야. 한미 미사일 지침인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사거리 백팔십 킬로미터 그리고 탄두 중량은 오백 킬로그램으로 제한을 둔 거죠. 이게, 이게 뭐냐면요. 이게 왜 그렇게 된 거냐면 딱 나이키 미사일입니다. 제가 여러분 나이키 미사일 포대장이었거든요. 딱 나이키 미사일이에요. 실제로 우리는 백곰 사업에서 사거리를 더 늘렸어. 그런데 미국한테는 거짓말을 한 거죠. 근데 미 씨아이에이가 그건 다 알고 있었겠지. 근데 그냥 눈 감고 봐준 거예요. 그래서 그 현무라는 미사일을 만들게 되는데 나이키하고 현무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이 몸통에 있습니다. 추진체가 틀려요. 나이키는 네 개의 추진체가 있고 현무는 한 개의 추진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멀리 날리는 거지. 근데 사실은 기술적으로 보면 나이키가 더 앞선 거예요. 네 개의 몸통으로 각각 균일한 추력을 내는 게 더 조금 어드밴스드 된 기술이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왜 백팔십 킬로미터에 탄도 오백 킬로미터였느냐? 딱 나이키 사이즈인데 나이키가 그 당시에 지대지 미사일의 거리가 딱 백팔십 킬로미터였어요. 그리고 탄두 중량이 오백 킬로미터, 천 파운드니까 대충 그 정도가 된다는 겁니다. 제가, 제가 바로 또 나이키 부대장이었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 나이키 미사일로 응징 보복 임무를 수행하던 그 부대의 부대장이 바로 저였습니다. 나이키 미사일에 대한 애착이 아무래도 남들보다 많이 있겠죠. 그거를 똑같이 짝퉁으로 만든 게 이제 현무예요. 자, 그러다가 이제 이 차 협상에서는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까지 늘려줍니다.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에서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이 되는 거죠. 왜 그러냐? 이미 현무가 있거든. 아까 삼백 킬로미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삼백 킬로미터 미사일이 있고 탄두 오백 킬로그램이 이미 있으니까 이거를 뭐 막고 못하게 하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게 된 거죠. 뭐 방법이 없는 거지. 이미 있는 걸 뭐라고 그래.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때부터 미사일 기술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었지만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를 당하죠. 그리고 노재현 국방부 장관이 그냥 일방적으로 통보를 한 거, 야, 더 안 할게. 그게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우리나라는 한미 미사일 지침에 삼백 킬로미터 이상의 미사일을 보유하지 못하는 것으로 그렇게 해서 꾸준하게 이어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엠티씨알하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엠티씨알은 국제조약인데 이거는 Missile Technology Control Regime이에요. 이 엠티씨알은 뭐냐면 각국이 자기네 미사일 기술은 가져도 된다는 거야. 자기가 자기네 미사일 기술로 뭐 사거리가 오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 날아가건 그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엠티씨알은. 그런데 이 미사일 기술을 제삼 세계에는 팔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나라에서 그 미사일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거는 상관이 없어. 그런데 제삼 세계에는 팔지 못하게 하는 거죠. 지금 보시면 이게 아, 패트리어트가 지금 탄도탄을 요격하는 장면이에요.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히트하는 겁니다. 킬 비글이 직접 날아가서 탄두를 맞추는 이런 정도의 상황까지 기술이 발달이 된 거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천궁 피투하고 그 다음에 엘샘이 지금 대탄도탄 요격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죠. 이 미사일은요, 대탄도탄 미사일은 지금 이 엠티씨알 한미 미사일 지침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여러분.
자, 그러다가 이 차 한미 미사일 지침이 개정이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를 강력하게 요구를 해요. 왜 팔백 킬로미터를 요구하느냐? 이제는 미국도 북한 애들이 이제 스커드를 넘어서서 뭐 노동, 화성까지 해서 얘네가 대륙간 탄도미사일까지 만드니까 한국이 그걸 타격을 해야 될 필요성이 생긴 거예요. 북한이 남한으로 대한민국으로 쏘니까 우리가 그걸 막아야 되는 필요성, 그리고 선제 공격을 해야 되죠. 그 킬 체인을 유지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도 아, 이거는 타당하다. 그래서 허락을 해줘요. 그래가지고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그리고 탄두 오백 킬로그램 혹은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일 때는 탄두가 일 톤 천 킬로그램, 그리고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짜리는 탄두 이 톤까지 이천 킬로미터까지 가능하게 하는 거지. 여러분, 탄두가 크면은 당연히 탄두에 실는 고폭탄 화약이 커지겠죠. 그러니까 엄청난 화력을 낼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trade-off 개념으로, 즉 사거리가 팔백일 때는 오백 킬로그램 탄두, 그러면 오백일 때는 천 킬로그램, 삼백일 때는 이천 킬로그램의 탄두를 하게끔 해서 다시 또 이 차 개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천십오 년에 이 현무를 발사를 해요. 성공을 하게 되죠. 제가 이, 이 차 개정이 이천십이 년도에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현역에 있을 때였어요. 현역에 있을 때 한미 미사일 지침이 이제 변경이 된 거죠. 우리는 이제는 요거 이제 이스칸데르랑 아주 비슷하게 생긴 러시아 기술로 받아와서 우리가 만든 겁니다. 불곰 사업으로 차관을 주고 러시아 기술을 사온 거죠. 이 지대지 미사일을 대한민국이 보유를 하게 됨으로써 북한에 대한 응징 능력이 더 강화가 된 거죠. 왜? 팔백 킬로미터를 날아가니까 아주 타격 능력이 굉장히 좋아진 거예요. 그리고 이 미사일은 전천후잖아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불, 아, 바람이 불 땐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장거리 중심 깊이 들어가서 표적을 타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엄청난 능력을 갖게 된 거죠. 이 현무 미사일을 보유하게 됨으로써 명실공히 대한민국이 지대지 미사일의 화력을 갖게 된 것. 그러다가 삼 차 미사일 협정이 개정이 되면서 한미 미사일 지침이 개정이 되면서 이제 팔백 킬로미터일 때는 탄두가 무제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현무에 현무 쓰리 씨 크루즈 미사일까지 나온 거죠. 이거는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은 오백 킬로미터까지 가는 겁니다. 물론 이제 크루즈 미사일의 탄두 중량이 오백 킬로미터 실기가 쉽진 않은데, 그러다 보니까 정말 중심 타격, 그리고 개전 초에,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전쟁이 일어나면 사실은 개전 전에도 어쨌든 먼저 선제 공격을 하겠죠. 이럴 때 이 미사일이 엄청난 이 성능을, 실력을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이 미사일 지침은요, 미국하고 대한민국하고는 아주 물밑에서 엄청나게, 제가 이제 미사일 분야에서 좀 업무를 하다 보니까, 자, 미국은요, 대한민국이 미사일 기술을 갖기를 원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화력을 갖, 동북아 정세에서 미사일 세력이 강화되면은 대한민국의 입김이 세지는데, 미국이 대한민국의 입김이 세지는 것 자체는 원하지 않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미국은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거지 대한민국이 강해지는 걸 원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 참 애매하죠. 미국은 한반도에 그냥 전쟁이 안 일어나기를 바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미사일 기술을 자꾸 개발을 하고 미사일 실력이 향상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화력을 투사하는 능력이 생겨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일을 저지를지도 잘 모른다는 거니까 미국은 그게 그냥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이 대한민국이 자꾸 미사일을 개발해서 어떻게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노태우 때, 노태우 정권 때 계속해서 미국이 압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노태우 정부가 손을 들어보여요. 그래서 야, 알았다, 알았어. 그러면 우리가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하고 탄두 중량 오백 킬로미터 이상은 안 할게. 그러니까 몰래 이미 현물을 가지고 있었지만 알았어, 그건 안 할게 하고 한미 미사일 협정을 이제는 또 이제 또 개정을 해줘. 그러니까 우리한테 불리한 그 기준으로 또 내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니까 뭐가 문제냐면 민간 로켓 기술을 우리가 또 개발을 못하는 겁니다. 미사일이라는 거는 뭐냐면 로켓에다가 유도 기능이 붙은 게 미사일인데 어쨌든 삼백 킬로미터 이상을 못하니까 우리가 이제 민간 로켓을 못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우리가 민간 <laughs> 기술 발전 차원에서 야, 미국하고 야, 이거 이제 개선을 하자. 한미 미사일 지침에서 알았다. 군사적인 부분은 우리가 뭐라 안 할 테니 대신에 민간 부분 우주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주과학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 그러니 이제 한미 미사일 지침을 다시 개선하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삼 차 개정을 할 때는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에 탄두 중량 오백 킬로미터를 초과하지 않으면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의 고체 연료 로켓은 그 이상은 개발하지 않는다라는 걸 이제 만드는 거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적 중심 깊이 때려야 될 필요성은 점점 증가가 된 겁니다. 왜냐하면 북한의 미사일 전력들이 점점 점점 높아지면서 걔네들을 때려야 될 필요성이 되는데 우리가 그걸 때릴 수 있는 자원은 에프 십오, 에프 십육 같은 공군 전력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공군 전력이 또 다른 데 해야 될 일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좀 제약이 많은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 희소자원, 우리 공군의 희소자원 때문에 때려야 되니까 지대지 자산을 때릴 수 있게끔 팔백 킬로미터를 허락해 준 거예요.
그런데 북한이 화성 십사 호 같은 아이씨비엠을 만들어버리니까, 야, 우리도 우리, 우리도 우리 자체의 우주기술력 같은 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그래서 다시 이제 재차 한미 미사일 지침을 개정을 하게 되고, 그러면 팔백 킬로미터 그리고 오백 킬로미터 탄두, 여기서 탄두 무게 제한을 없애고 하는데, 이번에 한미 미사일 지침이 개정이 된 것은 팔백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고체 연료를 개발할 수도 있대. 단 군사적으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군사적인 걸로만 보면 삼 차 개정 이후에 사실 바뀐 건 없어요. 왜냐하면 팔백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미사일은 개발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어떻게 바꿨냐면 팔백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미사일은 개발을 하, 하지만 군사용으로는 개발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삼 차랑은 바뀐 건 없어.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예전에 나로를 쏘거나 할 때 액체 연료 이 로켓만 쏘게 됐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기술을 개발을 해서 고체 연료도 쓸 수 있게 되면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액체 연료만 썼을 때 효율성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추력이 좀 약해. 그래서 고체 연료를 이제 로켓 몸체 양쪽에 달아가지고 여러분 보면은 왜 일단 추진체 이렇게 공중에서 우주에서 분리되는 거 보셨죠? 그게 고체 로켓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초기에 가속력을 빨리 시켜주는 거야. 즉 중력을 이겨야 되니까 그 중력을 이기는 추력을 많이 내는 거죠. 그래서 백만 파운드 per 초의 추력으로 내니까 액체는 그거 이상이 돼야지 이제 이 궤도를 넘어서고 하거든요. 그리고 고체 연료가 좋은 게 추력 통제를 하기가 좀 수월해요. 그러다 보니까 추력 통제를 하기가 수월하니까 지구 궤도를 벗어난다든지 혹은 뭐 궤도에 재진입한다든지 하는 어떤 그 우주 공간에서의 이 vector thrust, 이 힘을 조절하고 하는 데 있어서는 고체 연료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고체 연료를 가지고 팔백 킬로미터 이상에서 군사 분야가 아닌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이 보세요. 지금 이것도 액체 연료예요. 그래서 올라가는 거고. 그런데 이게 고체 연료를 쓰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이게 보관도 용이하고 그 다음에 발사를 위한 준비 시간도 단축이 되고 또 이 안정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좋은 거지. 그리고 이게 뭐가 또 좋으냐? 앞으로 이걸 군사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즉 기술 전환이 굉장히 쉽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을 어떤 의미로 보냐면, 첫 번째로 트럼프가 한국에 준 선물이다. 즉 한미 동맹을 강화하고 이 동맹국으로서의 지위를 인정해 주는 것과 동시에 두 번째가 저는 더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뭐냐면 중국의 이 팽창 정책에 맞서 가지고 한국이 결국은 언젠가는 미사일 전력을 보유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미사일 전력을 보유하는 데 있어서는 지금처럼 평상시에 과학기술을 준비시켜 놓고 축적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이 고체 로켓 기술은요, 그대로 군사 분야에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사일이라는 건 여러분 이 몸체, 몸체 위에 가이드 유도 장비가 탑재된 게 미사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로켓 기술이 있으면 여기에 유도 기술이 있으면 미사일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탄두에 핵을 실으면 그게 핵미사일이 되는 거고, 일반 탄두를 실으면 그냥 미사일이 되는 거예요. 고폭탄 미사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고체 미사일의 기술이 발달됐다라는 거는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겁니다. 결국 한미 동맹을 강화하는 것과 동시에 두 번째, 팽창하는 중국의 세력을 막아낼 수 있는 미사일을 언제든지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미사일 전력을 구축할 수 있게끔 평상시에 기술을 축적했다라고 볼 수, 기술을 축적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한미 미사일 지침이 개정된 큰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결국 이거는 트럼프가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 준 선물이죠. <laughs> 무슨 뜻이냐면 한미 동맹을 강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미 동맹을 강화함과 동시에 또 하나의 의미는 뭐냐? 바로 중국의 팽창 정책에 맞서서 중국의 팽창 정책을 막아낼 수 있는 화력 수단 중에 하나가 미사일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고체 연료 기술을 지금 당장에는 군사적으로 적용하는 데는 개발을 하지 않고 쓰지 않지만 우주로 보내기 위해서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서 고체 이 연료 기술을 축적시켜 놓으면은요, 이게 결국은 군사용으로 전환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북한 애들이 자꾸 미사일 쏘는 게 그게 문제가 되는 게 걔네들이 거기에 핵을 실어버리면 핵 미사일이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도 이 고체 연료 기술을 발전시키면은 나중에 유사시 중국의 팽창 정책에 이 대응할 수 있는 미사일 전력을 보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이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바로 한미 미사일 이 개정 지침의 가장 큰 의의는 한미 동맹의 굳건화, 그리고 우리의 미사일 기술에 누적된, 축적된, 이 집적된 기술이 나중에 대한민국의 안보를 더 튼튼하게 할 수 있는 미사일 전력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는 데 있다고 보는 거죠. 제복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튜버 멋진 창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